이번 시간에는 로드리게스 길게치기를 연습해봅니다. 코너의 적구를 맞추기 위해서는 장축 4포인트로 보내야 할 듯 합니다. 수구 출발점, 즉 큐선이 2포인트이므로 두 칸 간격의 반인 단쿠션 1포인트로 3팁으로 샷을 해봅니다. 이제 볼퍼스샷을 해봅니다만 얇게 쳐서 1포인트로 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금 두껍게 맞아서 장쿠션 4포인트보다 길어서 득점이 안됩니다. 좀 더 얇게 쳐서 1포인트로 보내주니 장축 4로 들어가 득점이 됩니다. 조금 짧았지만 이적구가 빅볼이라서 득점이 되네요. 2포인트 출발이면 3팁으로 얇게 쳐서 단쿠션 1로 보내면 득점이 됩니다. 코너의 적구는 빅볼이라 득점이 되지만 중간에 뜬 공은 득점이 쉬울까요? 적구가 중간에 있어도 득점은 어렵지 않지만 키스의 위험이 큽니다. 수구 출발점이 3포인트인 배치입니다. 장축 4포인트와는 한 칸 간격이므로 단쿠션 0.5포인트로 샷을 할 수 있습니다. 득점은 되었지만 조금 길었네요. 코너의 적구는 장축 4포인트로 보내주면 대체로 득점이 되네요. 출발점이 4포인트이면 단쿠션 0으로 보내줍니다. 완전 코너로 들어가면 짧아지니 주의해야 합니다. 얇게 쳐서 정확히 보내기 힘들어도 에러 마진이 커서 득점은 크게 어렵지 않은 듯합니다.
이렇듯 얇게 치기 힘든 배치라면 앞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3팁으로 3팁 기준선으로 보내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제자리 돌아오는 기준선으로 앞돌리기 하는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적구가 한 칸 올라온 배치라면 수구는 장쿠션에서 반칸 이동한 4.5포인트 부근으로 보내야 득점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출발점 2포인트와는 2.5칸 간격이므로 단쿠션 1.25포인트로 보내주면 될 듯 합니다. 4.5를 향해 들어가니 조금 짧네요. 따라서 5포인트를 향해 들어가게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수구 출발점이 3포인트이면 1.5칸의 반인 0.75로 보내면 4.5를 향해 들어가므로 조금 위로 보내줍니다. 이 배치에서도 3팁으로 간격의 반으로 보내면 득점이 되므로 보정은 필요치 않은 듯 합니다. 출발점이 4포인트이면 0.25포인트 거의 코너로 보내줍니다. 완전 코너로 들어가 짧아졌지만 회전력으로 득점이 되기도 합니다. 코너로 보낼 수 없을 때에는 앞돌리기 길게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적구가 한 칸 더 올라오면 장쿠션 5.5포인트로 입사시켜줍니다.
출발점이 3포인트에서 단쿠션 1포인트로 보내면 장축 5로 떨어져 조금 짧게 들어갑니다. 수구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므로 3쿠션에서 역회전이 걸리게 되어 조금 길게 쳐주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따라서 5.5포인트 정도로 조금 길게 떨구는 것이 득점 확률이 높아질 듯 합니다. 출발이 4이면 1.5칸의 반인 0.75로 보내줍니다. 2적구가 2포인트 위에 있을 때에는 1.5로 보내면 장축 5를 향해 들어가므로 득점이 안 되게 됩니다. 따라서 약간의 보정이 필요한 듯합니다. 또한 3쿠션인 장쿠션에서 역회전이 걸리게 되므로 샷은 짧고 간결하게 해줍니다. 회전을 조금 줄이거나 조금 두껍게 맞추어야 길어져서 득점이 가능합니다. 로드리게스로 길게 칠 때는 3쿠션에서 4쿠션 이동 시 역회전 때문에 늘어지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길게 칠 때는 역회전으로 인해 짧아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조금 두껍게 맞아 길게 들어가는 것이 득점 확률이 높은 듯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회전을 3팁보다 줄여서 2 또는 2.5팁 정도로 샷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 적구가 한 칸 더 올라온 배치에서는 수구는 6포인트로 보내주어야 하는데 역시 짧아집니다. 그러나 단쿠션 2포인트를 맞추면 짧아지게 되어 보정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드리게스 활용법과 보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